안녕하세요. 든든한 보상 파트너 손해와 보상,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저희 든든한 보상 파트너 손해와 보상은 다양한 유형의 사고 진행과 경험을 통한 노하우와 폭넓은 업무 영역을 통해 얻은 다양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의 정당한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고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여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 소통하며 항상 고객의 편에서 함께합니다. 오늘은 인도에서 보행 중에 넘어졌을 때 골절 상해를 입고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 위해 저희 든든한 보상 파트너 손해와 보상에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울퉁불퉁하게 배열된 도로에 걸려 넘어지거나 파손된 도로에 발이 빠져서 발목이 접질려 넘어지는 경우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때 발목 인대 파열이나 골절 상해를 입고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 사례를 통해 파손된 보도블록에 걸려 넘어져 발목 골절 상해를 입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의뢰인은 걸어가던 도중 불규칙하게 배열된 도로에 발이 걸려 넘어지는 사고를 당하고 발목 골절 상해를 입고 수술 후 재활치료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금번 사고와 같이 나 혼자 걸어가던 중에 발생한 사고는 누구에게 보상을 청구해야 하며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보상 과정을 살펴보기 전에 보상이 가능한 기준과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행 중에 발생한 사고는 지자체에서 가입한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이란 자치단체가 소유하거나 사용하고 관리하는 시설의 설치 및 관리 소홀로 인해 제삼자에게 신체나 재물을 훼손시켜 법률상 배상 책임이 발생하는 경우 보상을 하는 제도이며 국가배상법 제오 조 법령에 의거하여 관리 주체가 있는 시설물을 이용하다 발생한 사고는 해당 지자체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 발생의 원인 파악과 사고로 인한 손해는 피해자가 직접 입증을 해야 하는데요. 사고 직후 현장 사진, 씨씨티비 영상, 주변 목격자 진술과 같은 객관적인 자료들을 우선 확보해 놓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든든한 보상 파트너 손해와 보상을 통해 의뢰하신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처럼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 상해를 입고 수술 후 치료에만 전념하기도 부족한데 보상에 있어서 진행 과정과 보험회사와의 분쟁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저희 든든한 보상 파트너 손해와 보상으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지금 바로 네이버 검색창에 든든한 보상 파트너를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